오늘은 어, 다이어트 장보기 이 탄입니다. 코스코에 가서 제가 이제 대형 물건들을 봤고요. 그 다음에 트레더조는 이제 그때그때 빨리빨리 먹을 수 있는 fresh한 음식들을 살 겁니다. 어, 다이어트 장을 보면서 또 제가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될 그런 아이템도 살짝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따라오세요. 자, 안으로 들어갑니다. 트레더조는 항상 입구에 이렇게 화분이랑 꽃이 있다? 어, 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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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래더조. 이거 봐. 이 peony 꽃 너무 예쁘지? 예쁘다.
트래더조에 와서 꼭 사야 하되는 물건 첫 번째, 야채 mix입니다. 어, 시금치도 꼭 사고요. arugula나 뭐 lettuce mix 잘 사는데 organic이고 가격 착하고요. <laughs> 일단 많이 샀다 놓지 않아도 되니까 어, 간편해서 좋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브로콜리 slaw예요. 브로콜리 그 대 있잖아요. 어, 요걸 채 썰어서 나온 건데 섬유질이 많아서 샐러드 할 때나 뭐 주스 할 때도 저는 굉장히 잘 이용해요. 이 불 육십구 전? <laughs> 그 다음 소세지입니다. 세 번째 아이템. 음, 미국 와서 사니까 그 소세지를 많이 먹게 되는데 무지 짜거든요. 근데 여기 소세지, Italian style 치킨 소세지 안 짜고 살짝 단맛도 도는 게 정말 맛있어요. 아침 식사나 파스타용으로 즐겨 씁니다. 그 다음 아이템으로 네 번째, fresh salmon입니다. 자연산 연어가 비교적 다른 마트보다 훨씬 싸고요. 어, 뭐 요즘 양식 먹으면 안 좋다고 하잖아요. 그 다음이 다섯 번째, organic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가 저는 뭐 다 똑같은가 했는데 트래더조 바나나 참 싱싱하고 맛있어요. 많이 안 사고 한 삼, 사일치만.
그 다음 달걀은 뭐 매일 먹으니까 <laughs> 저도 뭐 어느 마트를 가든 꼭 사요. 좋은 걸 고르거든요. organic 제품. 우린 소중하니까요. <laughs> 그 다음에 어, 백 퍼센트 liquid egg white예요. 다이어트 할 때 흰자 많이 먹어야 되잖아요. 요걸 함께 넣으면 참 좋아요. 음, 그 다음으로 꼭 사야 될 게 견과류인데요. 어, 가격도 괜찮고 양도 괜찮아서 저는 여기서 꼭 사요. 아몬드 슬라이스 된 것도 사고요. 어, 또, 어, 이렇게 포장이 각자 개별 포장이 돼 있어서, 어, 먹기가 좋아요. 가지고 다니면서. 견과류는 너무 많이 사두면 쩐내 나고 먹다가 버리잖아요. 그러니까, 어, 일정한 양만 사요. 그리고 요즘 핫 아이템이죠. Brazil nut. 어, 셀레늄 덩어리라고 하네요. 요즘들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
그 다음은 따뜻하게 마실 수 있는 티 제품들이에요. 종류가 정말 다양하고 가격도 좋고요. 어, 페퍼민트 티나 허브티는 어, 저는 정말 트래더조 훌륭한 것 같아요. 어, 특히 요즘 유행이죠. Turmeric 그리고 진저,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그만이라고 하네요. 여러분들 한번 꼭 드셔보세요. 그 다음으로 냉동 제품. 정말 저 이거 발견하고 깜짝 놀랐는데 파전 써있죠. 와, 반찬 없을 때 집에서 뚝딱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. 파도 듬뿍 들어있고 훌륭해요. 가격에 비해서. <laughs> 그리고 빠에야입니다. 어, 해물 좀 더 넣고 만들면 어, 어느 레스토랑 부럽지 않아요. 맛있는 어, 요리로 탄생합니다. 그 다음 새우입니다. 냉동 새우인데 이미 쪄서 나온 새우예요. Cooked shrimp이죠. 그래서 저는 꼭 사다 놓고 볶음밥도 하고 뭐 파스타도 하고 샐러드도 하고 <laughs> 또 제가 좋아하는 scampi도 만들어 먹어요. 그 다음에 꼭 사야 되는 거 요거 chicken broth. 예, 닭 육수예요. 칼국수 할 때 정말 짱짱. <laughs> 그리고 야채 육수도 또 있거든요. 요것도 국 요리할 때 진짜 좋아요. 꼭 사세요. 그 다음 저희 언니가 알려준 트레더조에서 화장품을 팔거든요. Hyaluronic Moisture Boost Serum이라고 하는 건데 가격에 비해서 정말 훌륭해요. 수분 폭탄. <laughs> 남성분들도 한번 써보세요. 좋아요. 그리고 저는 여기서 또 꼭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시즈닝 제품들이거든요. 가격 좀 보세요. 거의 다 백구십구. 요거 turmeric이라는 강황가루인데 닭 요리에도 좋고 뭐 샐러드에도 좋고 정말 요긴하게 씁니다. 그 다음 바질. 저는 이거 최애템이죠. <laughs> 그 다음 짜잔, 레몬 페퍼. 저는 고기 요리에 요거 꼭 쓰거든요. 아, 진짜 훌륭한 맛이에요. 그 다음에 계피가루. 요즘 다이어트로 뭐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더라고요. 와, 그 다음에 소개하게 되네요. 쿠키 버터. 이 제품은 트레더조의 히트 상품으로도 뭐 여러 군데 소개가 되더라고요. 누텔라? 아, 걔 거, 저리 가라예요. 진짜 빵에 한번 발라서 드셔보시면 여러분들 그 매력에 푹 빠집니다. 쿠키 버터가 제일 맛있어요. 그 다음에가 스파클링 와인. 요렇게 포장돼 있는 스파클링 와인 보셨어요? 캔으로 되어 있어서 어디 가지고 다니면서 마시기 정말 좋고요. 로제 맛을 저는 사랑합니다.
와, 갑자기 시원하게 한 캔 하고 싶네요. 자, 제가 이렇게 본 장 가격은 칠십 불 정도, 홀푸드 가면 두 배 이상 나오죠. 홀푸드에선 꼭 필요한 것만 사고요. 어, 거의 모든 먹거리는 트레더조에서 장을 봅니다. 여러분도 한번 꼭 와보세요. 감사하고요. 여러분 행복하세요.